주디 깔아줬지롱.
Nice.
들어온 애들 지금 S로 저희 쪽 반시계로 가, 감는 것 같아요.
네.
온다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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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네, 네. 터치한 분들 기다려요. 기다려요. 딜러 기다려요. 딜러 기다려요. 딜러 기다려요. 저, 저 터치한 분들 더, 더 빠져 있어요. 더 빠져 있어요. 더 빠져 있어요. 터치한 분들 더 빠져 있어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얘네
East로 도는 거 있으면 저희가 죽일게요, 파파님.
East 돌고 있어요, 얘네.
나 founder east로 돈다. 나 founder east로.
네. 와요. 걸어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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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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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깊게. 오, 사, 삼, 이, cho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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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 choke under.
뒤에 정화.
빼지마.
님들
빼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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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ll push full push. Brawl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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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빼지 마요. 빼지 마요. 빼지 마요.
들어온다. 깊게 들어온다.
깊게 들어와요.
깊게 들어온다. 뒤에 뒤에 뒤에.
Potion 먹어. Potion 먹어. Potion 먹어. Potion 먹어. Potion 먹어.
지금 potion. 지금 지금 먹어야 돼.
Potion 먹어. Potion 먹어. 버텨.
오케이, nice. 너무 잘 버텼고.
오케이. 덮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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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. Shallow heal 파고. 덮어 덮어. 나와요. Choke 나와요. Everyone choke로 오, 사, 삼, 이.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.
그 뒤에 정화 좀 써줘요. Arcane 분들. 아무도 못 아예 못 움직인다 뒷라인.
생존기 있는 사람들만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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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빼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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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지마. 우리 brawl이잖아. Brawl이잖아. 빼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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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지마. 몇 초 남았어요? 온다 온다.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. 네네. 들어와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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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여러분 S로 깊게 달려 달려. 오, 사, 삼, 이. S E S S S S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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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얘네 오 초 남았네요. 조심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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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턴 돌았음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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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조심. 디펜 준비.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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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저희 나쁘진 않아요. 쫓아 쫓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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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쫓아가. 여러분 웨, west shallow 오, 사, 삼, 이.
West에서 오는 거 조심해야 돼.
On me on me on me on me on me. 와 lag이
에스에이 한 파티 돌아오는데 에스에이 한 파티.
lag이 미쳤는데. 다 왜? 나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
얘네 north로 간다. 님들 north로 간다.
쫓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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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.
얘네 턴 돌았어요. 조심.
네. 여러분 inside inside engage 준비해요.
지금 박았다. 오케이. 얘네 턴 빠졌고.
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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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 왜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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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st sha, west shallow 오, 사, 삼, 이. West shallow.
아, 아, 그아. 아.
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. 왜 이렇게 못 죽여? 딜 박아요. 우리 테리로 테리로 붙자. 테리 밀렸어요? 여러분 오른쪽으로 살짝 와봐요. 오른쪽으로 살짝 와봐요. 나 lag이 너무 심하다 오늘. 지엠님 call 좀 받아봐봐요.
님들 east로 east로 쭉, 님들 앞에 팁 앞에 앞에 팁 앞에 팁 앞에 다 케어 좀. East로 pull back east로 pull back. 저희 턴 오 초 남았어요. 님들 웨 east로 pull. 다시 west로 walking. 다시 west로 walking. 다시 west로 walking 님들. West로 쭉 walking. 쭉 walking. 쭉쭉쭉쭉 west로 walking.
걸어 걸어 걸어. 오케이 오케이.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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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
얘네 사, south로 내려간다.
엔더블유에스 내려와요.
왜, 어, 네네 내려가요.
네.
잘 뭉쳐있다. West 너무 이쁘게 뭉쳐있는데 얘네.
여러분 west로 오, 사, 삼, 이. West west. 네네네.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파파님.
디펜 준비. 얘네 와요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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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Brawl 딜러들 좀 깊게 가서 갈아봐봐. 앞에서 깔짝깔짝거리지 말고.
이거 님들 뭐, 꼬리 north랑 north east로 잡아야 돼요. South에도 있다.
네.
조심.
South로 와요. South로 와요. South로 와요. South로 와요. 다음번 다음번 inside 오 사 삼 이 insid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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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
사공사 mount up 다수.
네. 도망가는 것 같아요, 파파니 얘들.
님들 inside low부터 처리해요.
싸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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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웨.
턴 보는 거죠. 어, 우리 다운. 얘네 spread 했네요.
얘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. 얘들 뭐 온다. 여러분 마딘 게이지 오 사 삼 이 east east east.
아파요? 아파? 아파 피해?
안 빠질게요.
대신 얘네 사공사 말고 다른 길드 애들 있거든요.
네.
보호함이랑 X로 시작하는?
네. 네네.
아니, 아 댄싱 기어? 얘네가 그거 bomb으로 두 개 쓰고 있어요 지금.
네네. 빠질게요 한번.
사공사랑 bomb 두 개.
감자님 빠꾸. 다시 여러분 choke 쪽으로 오 사 삼 이 cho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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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 the choke on the choke.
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 마딘 게이지. 어, 나 너무 아픈데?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?
더 빼봐요 더 빼봐요. 빨자 빨자 빨자. 급할 거 없음. 앞에 대오킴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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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앞에 사람 다 살리고요. 빨게요. 빨게요. 여러분 전부 다 빨게요. 빨게요.
님들 여기 아래벽 south east 붙지 마요. 계속 날라온다 밤.
호미처리 돌아오세요. 돌아와요. 티망님 come back. Bandit sentry tower에서 박을 수 있게 우리가 좀 빨자. 더 빨아요. 빨아요. 빨아 빨아 빨아. 내가 시...
우와 이거 집이 이거 이거 우리 우와.
지금 치료가 박았어요. South East 쪽에서 쟤네 본대.
여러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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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아니 스스가 박아줬어.
여러분 지금 choke choke 쪽으로 오 얕게 사 inside 탱커에 삼 이 cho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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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oke.
데이터.
Nice 이거. 아 애들 고기 돌렸어 아직.
바뀐다 바뀐다. 하, 하, 하. 슬슬 많이 죽었나?
안녕하세요.
스스분들
돌아와요 돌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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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
얘네 west full push 중.
얘들 한 번 더 박을 준비해요. 지금 choke choke로 오 사 삼 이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미쳤다. 많이 못 죽였나 이거?
네.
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.
앞에 care. 님들 앞에 poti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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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tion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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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 shallow 디펜 ready.
어우
우리 많이 죽었어? 네 네
한두 명? <coughs> 앞에 heal up 좀요 님들.
네. 너무 뭉쳐.
깊게 들어와 있다. 뒤에 뭐야?
가운데 가운데 너무 뭉쳐 있잖아. 뭐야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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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뒤에서 들어왔어요. 뒤에서 들어왔어.
여러분 S로 오 사 삼 이 S S S S.
님들 west에서 온다.
여러분 여, 들어가세요.
West에도 온다. 아프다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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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여, west west 들어가 west 들어가 west 들어가. Choke 넘어가세요.
North로 올라와야 될 때 님들.
빨리 넘어가세요. Choke. Choke에 locus 좀 깔아주세요. 넘어가서 west로. 넘어가서 west로. 안정화해봐요. West로 쭉 빼서 inside 때릴게요. Inside 때릴게요. 여러분 inside 오 사 삼 이 S S S S S S. 다시 defense ready. Spread예요. Spread예요. 여러분 north로 너무 올라가면 안 돼요. North로 올라가면 안 돼요. S로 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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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로 와요.
오 초, 오 초, 오 초.
더 와요. 더 와요. 더 와요. 여러분 에스로 S로 깊게 오 사 삼 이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. Deal 박았으면 spread. 다시 spread 하세요.
South에 턴 한번 썼고요.
네. 여섯 시로 오세요.
이거 님들 south, south 매버릭 south 매버릭.
여섯 시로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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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있지 말고 여섯 시로 오라고.
오 초, 우리 West는 잡질딜이에요 님들. 괜찮아.
여러분 east choke 쪽으로 east choke로 오 사 삼 이 east choke east choke east choke.
West에 꼬리 둬요.
Spread 할게요. Spread spread spread. 계속 spread요. 시, 시제님이 clap 잡자. 안 되겠다 이거.
네네네. 저도 근데 너무 밀려난다. 잠깐만요.
네. 십 초 남았거든요 여러분. Spread 잘 해요? 여러분 south로 와요. South로 와요. South로 와.
East 많이 갈렸어 적들.
South로. 여러분 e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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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사 삼 이 east inside east inside.
Nice.
많이 터뜨렸어? 오케이 오케이. 다시 spread.
삼 kill? 이. 님 north로 빠지면 좀 안전해요. Mage 쪽으로.
네.
앞라인에 턴 한 번 바뀌었어요.
네. 한턴
앞에 앞에 care 앞에 care 한번 박아 또 박았다. 어, 이거 좀 lag 걸린다. 어.
에스에 박힌다. 에스에 박힌다. 에스에 박힌다.
나이스.
여러분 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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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로 와 N로 N 사회로 오 사 삼 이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.
South west 많다. South west 많다. Nice. 두 마리? 까비. 세 마리. 팔삼 지옥불 죽였어요?
네.
앞에 care 앞에 care? 어우.
저기 깔아놨고
얘네 west로 road 다 나간다.
west 가자. 우리 Dutchman west Dutchman west Dutchman west Dutchman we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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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tch catch catch. West로 오 사 삼 이 west choke west choke west choke.
초.
파판이 west 정리 끝났어요.
East도 정리하고 있어요.
이거 님들 간단하게 looting 대충.